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심야 방송 마지막 방송이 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 저, 이 결론을 제가 보기에 이재명이가 뭐 끝났다는 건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민주당 안에서도 이제 끝났다는 것을 시인하는 이러한 이 말과 행동이 밖으로 드러나고 있어요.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제가 기사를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여러분들 뭐 이 대장동 사건은 물론이고 우선 김혜경 사건 한 칸에 다 날려버렸잖아요. 자, 그, 그런 가운데 이재명 후보 점심을 저녁을 하루에 아홉 번씩 열여덟 번을 먹었다는 거 아니에요? 자, 이 정도면 뭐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재명 후보가 점심 저녁을 하루에 아홉 번씩 열여덟 번 먹었다는 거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공식적인 입장을 못 내고 있어요. 자, 거짓말 할 수도 없고 사실대로 얘기할 수도 없고 한마디로 죽을 맛인 거죠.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패배의 원인이에요. 패배의 중요한 이유가 되는 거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오늘 나온 어, 이 캠프 쪽, 어, 이재명 선대 에, 본 쪽의 얘기가 어, 사실상의 폐기, 대선 포기로 읽혀질 수 있는 대목은 어, 제일 높은 사람들 두 명. 이재명 후보 빼고 높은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우상호 어, 선대 본부장이죠. 어, 최고 높은 사람이에요. 뭐 공식적인 직책이 선대, 선대위 총괄 선대본부장. 그러니까 과거에 김종인 위원장 같은 자리가 바로 우상호예요. 우상호하고 그 다음에 또 높은 사람이 뭐 누구예요? 이 총괄 선대본부장 전임자가 누굽니까? 송영길이에요. 송영길의 민주당 대표. 이 두 사람이 오늘 발표한 입장문을 보면 선거가 끝났다. 왜 그러냐면요, 우상호 의원이 지금 전쟁 중인데 인사 조치하겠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어요. 뭘로 인해서? 국민의 눈높이와 정서에 맞는 글과 말을 쓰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말하자면 인사 조치하겠다. 이거 끝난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왜 이런 일이 있었느냐? 워낙 수세에 몰리다 보니까 급하니까 자극적인 국민의 품, 품, 우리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는 말을 통해서, 그리고 이 워딩을 통해서 입장문을 내놓으면서 윤석열 후보를 공격하고 또 자기네 비리 의혹을 감싸고 이러니까 국민들이 너무 싫어해. 이게 지지율 올리는데 전혀 도움이 안 돼요. 그러니까 조심하라. 그러면서 인사조치 하겠다. 자, 대표적인 말이죠. 이 선대위의 이경 대변인이 있는데 이 마이클 잭슨의 비유에서 논란이 되고 있잖아요. 이 김건희 대표를. 이거와 관련해서 옹호하고 있어요. 안치환 씨의 노래를 옹호해. 뭐라고 옹호하고 있느냐? 위대한 뮤지션에 비유했다는 것은 오히려 예, 감사해야 할 일이다. 과거 얼굴보다 성형이 이쁘다고 생각한다. 자, 그러면서요, 요즘 시대의 성형은 죄가 아니라 당당한 선택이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어요. 여기에 대해서 이준석 대표가 민주당은 이제 여성에 대한 외모 품평까지 하면서 선거에 임하려는 것이냐. 그러면서요, 이 대변인 비판을 했고, 이경 대변인의 이러한 이 발언, 이 언론의 헤드라인을 완전히 장식했고요. 그리고 에스엔에스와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도 하루 종일 논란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의 수행실장인 한준호 의원도 이 대장동 개발 의혹을 수사 중인 검찰이 이, 즉 화천대유 대, 대주주인 김만배 씨가 이천십이 년 초에 여당 중진 의원 보좌관에게 이억 원을 전달했다는 진술을 확보했다. 이 보도가 나왔는데 이 보도가 나오니까 이 한준호가 아 이거를 갖다가 이천십이 년도 여당 이퀄 새누리당 국민의힘 전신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올렸어요. 그렇다가 이게 기사를 잘못 이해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내렸어. 이런 것들이 오늘 굉장히 큰 파문을 일으켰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지를 내놓은 겁니다. 우상호 의원 본부장이 국민의 눈높이와 정서에 맞는 글, 글과 말을 써달라 공개 경고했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직접 공지에서요, 어, 이 공지에서 뭐라고까지 밝혔냐면, 대변인께서 방송 패널, 소셜미디어 활동 등에서 지나친 언사로 논란이 생기고 있어 뼈 아프다. 뼈 아프다 그랬어요. 뼈 아프다. 우리말과 그런 상대 후보나 정당이 아니라 바로 국민을 향한 것이다. 격한 말은 국민의 마음에 상처를 남길 뿐이고 눈높이와 정서에 맞는 글과 말을 써달라. 이런 메시지를 남겨, 공지를 통해서 했습니다. 그러면서요, 앞으로 이런 일이 재발할 경우에는 인사조치가 불가피하다. 예, 이렇게까지 나왔어요. 자, 이 얘기는 즉 여론에 미치는 악영향을 말하자면 차단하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게 차단이 됩니까? 차단이 안 돼요. 그리고 이미, 이미 물이 건너갔어요. 자, 더군다나 조-, 요즘에는 사실상 이 선거운동이 예, 코로나 때문에 제대로 대면 선거운동이 지금 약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에스엔에스 미디어선이 굉장히 중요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실점을 많이 했어. 돌아오지 못해. 이 얘기는 결국 패배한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차이는요. 지금 여기서는 이제 말조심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요. 선거운동을 하면 이제 플래카드도 나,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피켓도 나오고 하는데요. 우선 대표적인 송영길 대표가 어 이제 어제부터 공식 선거운동을 시작했는데요. 송영길 대표가 들고 다니는 이 피켓을 보면 거기에 나를 후에 이재명, 기호 일 번이 맨 위에 써 있고 당명이 안 들어가 있어요. 당명. 그 다음에 이 유세차가 있잖아요. 유세차를 보면 뭐 위기에 강한 이재명 일 번 경제 대통령, 어, 나를 위해 이재명, 이런 얘기가 써 있어요. 이런 얘기가 무대를 이제 자동차 차량 유세에 쫙 이 배경 화면으로 다 들어가 있는데 민주당은 보이지가 않아요. 그럼 민주당 어디에 있느냐? 차량 뒷바퀴, 그러니까 본 무대 바로 아래에 이 본 무대가 있으면 이제 무대에 연설하는데 서는 자리 있잖아요. 그 밑에 조그만하게 더불어민주당이 들어가 있어요. 숨어 있어.
자, 이 얘기는 결국 뭡니까? 민주당 나오면 국민들 다 싫어해. 민주당 아우 이거 반드시 정권 교체해야 돼. 민주당 아유 이거 이제 문재인하고 똑같아. 그래서 정권 심판론이 앞, 이 굉장히 강하게 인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이재명 후보 측에서는요, 나를 위해 이재명, 위기에 강한 이재명, 경제 대통령 이런 문, 네, 문구들이 크게 전면을 장식하고 있고, 더불어민주당 당명은 자동차의 오른쪽 뒷바퀴 깃모퉁이에 딱 들어있어 갖고 거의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마이크를 잡은 사회자와 유세 지원을 나온 의원들, 그리고 지역위원회 관계자와 선거운동원이 몸에 밴 플래카드 역시 이재명이라는 큰 글씨에, 에, 글씨가 나와 있고 당명을 인지하기가 굉장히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도요, 이 검은색 코트만을 입고 정장에다가 그, 또 연단에는 당명 없이 위기에 강한 대통령, 경제 대통령 일 이재명이라는 문구만 지금 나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제 오전에 을지로 입구에서 진행된 민주당 어, 이 유세에서도 보면요, 여기에 송영길 대표가 어, 피켓을 들고 나와 있는데 여기에는 이재명 후보의 사진과 함께 기호 일 번 나를 위해 이재명이라는 문구만 딱 있지 정당 이름은 빠져 있어요. 왜 그러냐? 정권교체 여론이 지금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요. 예, 정권교체 여론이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 그러니까 이대로 가서는 이제 오히려 심판론만 부추긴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재명 후보 갖고는 이게 말하자면, 어, 선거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유능 대통령 뭐 이렇게 하는 것이 결국은, 어, 이 당명보다는 경기지사 성남시장으로서의 행정가로서의 이재명의 실행력, 추진력을 좀 부각시키겠다. 그리고 윤석열과, 어, 예, 이재명이라고 하는 인물 대 인물 구도로, 어, 지금 이제 선거전을 이끌겠다. 당 대 당 구도로 가면 승산이 없다. 이러한 판단 때문에 이렇게 지금 당명을 싹 감추고 이재명만을 전면에 앞세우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저 이재명 후보도 말이죠. 어, 이 대통령 필요하면 박정희, 홍준표, 유승민 정책도 가져다 쓰겠다. 국민통합 대통령이 되겠다. 이러한 메시지를 지금 보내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에, 지난해, 어, 이 서울시장, 에, 부산시장 선거 때도요, 이 당명을 안 썼어요. 이 박영선 같은 경우에 당명이 빠진 점퍼를 입고 차별화를 했는데 성공했습니까? 이미 늦은 거죠. 정권을 바꾸겠다라는 인식을, 그 다음에 정권 심판을 가장 크게 불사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문재인이에요. 문재인 대통령이 청와대가 앉아있는데 우리 국민이 그렇게 말하자면 바보스럽습니까? 아니잖아요. 우리 국민은 민주당보다도 열 배 우위의 인식, 뇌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꼼수로 당을 가리면서 이재명을 앞세운다? 이재명 앞세우면 대장동이 앞서지죠. 대장동 이재명이 또 앞서지면 김혜경이가 앞서지죠. 김혜경이가 황제 불법 의전을 받은 거 우리 국민 속에 쫙 짜려 있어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의 실정 플러스 이재명의 대장동, 김혜경의 법인 카드 거의 뭐 오억 원이 넘는 국 예산을 낭비했잖아요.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 국민 속 머리에 꽉 차 있는데 이런 꼼수 가지고 하, 선거전을 이기겠다고 달려드는 민주당. 이건 너무나 정말 파렴치한 우리 국민을 무시하는 선거 행태다. 강력히 심판을 해 주셔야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부탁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건 조선일보에서요 단독으로 보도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예, 말하자면 김은혜 의원이 성남시로부터 받은 어, 이 자료들 제출을 요구하고 있는데 제대로 어, 이 자료는 어, 협조를 안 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조선일보가 단독으로 보도하고 있는 내용을 보면요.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에, 배씨, 이 비서관 오 급. 이 사람은요, 본래 에, 담당이 뭐였냐면 시정 해외 홍보. 아니, 성남시를 갖다가 뭐 해외 홍보할 게 뭐가 있어요? 담당관을 오 급 담당관이라 주면서. 그 다음에 내방 외국인 의전. 내방 외국인이 얼마나 많다고 오 급 행정관이면요, 어마어마한 자리입니다. 예, 딱 두 가지로 어, 직책을 부여해놓고 팔 년간 근무를 했어요. 그래서 과연 그럼 이 사람이 여기에 상응하는 보고서 하나로 쓴 거 있느냐? 내놔봐라. 그러면서 이 김, 어, 이 김은혜 의원이 이런 관련 어, 공문 어, 내놔라. 내부 보고서라든가 해외 홍보라든가 홍보물이라든가 활동사진 일체의 자료 제출 요구를 했는데 성남시 답변은요, 자료가 없다. 이렇게 답변서를 보내왔습니다. 자, 근데 자료가 없는 것이 뭐 이 기간이 만료돼 갖고 폐기했다든가 이런 것이 아니고 실제로 내부 자료 검색을 해보니까 이 작성한, 즉 배 비서관이 작성한 공문, 활동 기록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이러한 이 배 비서관의 역할과 관련해서는 이천십이 년도에 성남시 의회에서 문제가 된 바 있다. 이게 지금 핵심으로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성남시 의원이 총무과장이 낸데, 어, 뭐라 그럴까요? 의전수항이라고 딱 되어 있는데 비서실장이 가져온 자료에는 외국인 의전이라고 되어 있는데 외국인 의전이라고 직원 하나 상근직으로 뽑아놓을 수 있느냐? 이분이 사모님 수행하는 것 아니냐? 네, 이러한 질의가 성남시 의회에서 이미 제기된 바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김은희 의원은요, 경기도에도 똑같은 질의서를 보내달라 요구를 했지만은 경기도에서도 답변을 지금 보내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배 씨가 팔 년간 성남시에서 칠 급 공무원으로 근무하면서, 왜냐하면 경기도에 가서는 오 급이 됐으니까 급여 총액이 얼마냐? 이억에서 삼억 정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의힘 측에서는 이 착복한 세금을 즉각 전부 다 토해내라, 이렇게 요청을 이 말하자면 어, 이 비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선닷컴에서는요, 이 배씨 해명을 듣기 위해서 연락을 했는데 전화기가 꺼져 있었고, 이재명 후보 측에서는 성남시에 물어봐라, 이렇게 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끝났다는 얘기예요. 예. 이재명 후보 끝났다. 선거가 끝났다. 그리고 또 하나 선거가 끝난 이유, 김원웅과의 관계입니다. 김원웅, 지금 광복회장 김원웅이가 그야말로 사퇴를 안 하려고, 이거는 개인의 명예훼손이다까지 하면서 버티고, 이 회원들이 직접 와서 무기명으로 투표하라까지 밀고 갔는데, 이재명이가 떨어질 것 같으니까, 이 떨어질 것 같은 이 말하자면 어, 반 어, 이재명 이러한 여론이 김원웅이를 어, 통해서도 더 불살라지잖아요. 이거를 막아야 되니까 결국은 김원웅이가 그만두고 사퇴를 했어요. 그런데 이재명 후보하고는 어떤 사이였었느냐? 예, 작년 십일월 일일 날 어, 이재명 후보가 광복회를 찾아서 김원웅과 회담했어요. 그때 면담을 했어요. 그때 뭐라고 했냐면, 내 마음속에 있는 광복형이다. 존경한다. 예. 이렇게까지 말하자면 이재명 후보가 추켜 세웠어요. 그리고 이, 이 김원웅이는 친일 반민족 족벌 언론이나 친일의 뿌리를 둔 정치 세력들이 색깔론으로 비판할 때 위축되지 말라. 예. 이렇게 격려의 당부의 말을 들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재명, 김원웅 회장을 존경한다. 내 마음의 광복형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김원웅이가 사퇴를 하고 있는데 말이죠. 여기에 대해서 우리 야당은 왜 침묵하고 있느냐? 입장을 밝혀라. 아직도 존경하고 광복형이냐? 이렇게 하고 있는데 뭐, 뭐 비판하고 있지만은 이재명 후보 측에서는 말 한마디 못하고 있어요. 이걸 보면 선거가 끝나간다, 이렇게 보여질 수밖에 없다. 예. 그 다음에요, 이제 이제 공수처 얘기를 좀 한마디 말씀을 드리겠는데, 공수처에 말이죠, 이 배달된 어, 이 택배가 하나 있는데 그 택배에 뭐라고 쓰, 쓰 있느냐, 위험물질이라고 쓰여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이제 소동이 벌어졌어요. 그런데 이 위험물질이라고 쓰여 있는 택배 포장을 뜯어 보니까 영수증, 그 다음에 생활 쓰레기, 이 택배 상자에는 빼뚤빼뚤한 글씨로 위험물질, 사스, 구토 유발 등의 문구가 쓰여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공수처에서는요, 어, 어, 위험물질이 택배로 왔다 이렇게 경찰에 신고를 했어요. 일일이. 그래서 경찰과 군 폭발물 처리반 이런 관계관들이 공수처에 가서 어, 상자를 뜯어보니까 휴대전화 충전기, 영수증과 같은 생활, 생활 쓰레기들이 들어있었고 우열, 위험 물질들은 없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경찰에서는요, 이 택배를 보낸 사람과 발송 경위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는요, 지금 이제 대구 달성, 어, 유가리, 쌍계읍, 여기에 쌍계리 마을에 지금 이제 박근혜 대통령의 사저가 들어서잖아요. 지금 관광 명소로 급부상하고 있어서 주민들과 그 다음에 지지자들의 열기와 관심이 굉장히 뜨거워지고 있고, 최근에 이 방문객들이 북새통을 이루고 있다. 그래서 이 경찰에서는요, 굉장히 주변 정비에 긴박하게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주민들도요, 이 몰려오는 관광객들로 지역 발전과 상권에 도움이 될 것으로 상당한 기대감이 지금 들떠 있다. 이러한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정비 작업도 이루어지고 있고, 또 이 주변 상권, 부동산 시장도 굉장히 들썩이고 있고, 그래서 커피숍도요, 어, 이 손님들이 평소보다 오십 퍼센트 정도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유가급 내 다른 상가들도 굉장히 지금 기대에 들떠 있다. 예. 그리고 또, 어, 지금 현재 달성 열혈 지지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환영준비위원회도 구성이 되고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경원 의원이 말이죠. 예, 윤석열 후보 최근에 열차에서 어, 발을 올리는 것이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나경원 의원이 이제 어제 와이티엔 나와가지고 하여튼 이러한 거 어, 정말 잘못됐다. 아, 정말 어, 후보가 좀 어, 실수한 것 같다. 아, 아, 그런데 이렇게까지 이거를 여당이 문제 삼는 것은 그만큼 열세에 몰려 있다고 생각해서 그러는 것 아니겠느냐. 사소한 것인데도 너무나 키우고 있다. 그러면서요, 어쨌든 잘못은 잘못되어 있는데 본인이 알고 있기에는 발에 질환이 있어서 그렇다라고 지금 어, 예, 해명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참 어쨌든 간에 굉장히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그리고 이제 후, 윤석열 후보 측에서는 예, 장기간, 장시간 이동하다 보니까 이 다리 경련 때문에 예, 참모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잠시 다리를 올렸고 세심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유감으로 생각한다. 이러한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는요, 이 선우정 칼럼인데, 말하자면 겁먹은 권력자의 말기적 반응. 그래서 문 대통령의 오 년은 숙청과 역병의 시대였고 수많은 원한을 만들고 나의 안락만 구하겠는가. 화내며 도망치지 말라. 뿌린 대로 거르는 것이다. 라는 선우정 논설위원의 강한 이 압박 칼럼이 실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요, 시간 나시면 이 칼럼 꼭 한번 읽어 주십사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심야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편안히 주무십시오. 감사합니다.